천구백오십 년대 컴퓨터가 막 태어나던 시절 과학자들은 생각하는 기계를 꿈꿨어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미국 다트머스 회의에서 에이아이라는 이름이 정해졌고 체스 규칙처럼 똑같이 따라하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규칙 기반 에이아이가 시작이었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병원 진단을 돕는 전문가 시스템이 유행했어요. 하지만 규칙을 사람이 하나하나 넣어야 해서 손이 너무 많이 갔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비엠 딥블루가 체스 세계 챔피언 카스파로프를 이겼어요. 컴퓨터가 인간 고수를 넘어섰다 고 모두 놀랐죠. 이천 년대 초반이 되자 인터넷이 커지고 사진과 동영상들이 쏟아지면서 컴퓨터 스스로 패턴을 찾는 머신러닝이 주목받았어요. 이천십 년대 초반에는 사진과 음성을 더 잘 알아듣게 해준 인공신경망 깊게 쌓기, 즉 딥러닝이 유명해졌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이미지 대회에서 딥러닝이 우승하면서 에이아이 르네상스가 시작됐죠. 이천십육 년에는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고가 세계적인 바둑 고수인 이세돌 구단을 이기며 바둑까지 정복했어요. 이제는 에이아이가 직관까지 갖췄다는 말이 나왔죠. 이천십칠 년에 구글이 트랜스포머 구조를 발표했어요. 문장을 순서대로 읽는 대신 한눈에 중요한 단어들을 살펴보고 언어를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이해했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트랜스포머를 쓴 거대한 언어 모델인 엘엘엠들이 쏟아졌어요. 지피티투에서 지피티쓰리 그리고 지피티 삼 점 오로 지피티포처럼 파라미터가 커질수록 글쓰기나 번역, 코딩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죠. 이천이십이 년에 챗지피티가 등장해 채팅만으로 글 코드를 만든다는 붐이 일었어요. 그림을 그려주는 스테이블 디퓨전 같은 생성형 모델도 인기를 끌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자 에이아이가 그림과 소리, 영상까지 다루게 되는 multimodal 시대가 열렸어요. 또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 과정을 적어가며 문제를 푸는 chain of thought 기법도 주목받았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지피티 사 점 오 오리온이 이월에 등장했고 지피티 오가 곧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더 빠르고 똑똑해질 거라고 해요. 구글 딥마인드는 제미니 이 점 오 모델을 내놨어요. 글과 그림과 코드 다 잘하고 비서처럼 여러 일을 순서대로 처리해요. 메타는 라마 삼을 공개해 누구나 연구 서비스에 쓸 수 있게 했고 multimodal 라마 사 계획도 알렸어요. 요즘 화두는 에이전트형 에이아이예요. 내 숙제 요약해서 피피티 만들어줘처럼 목표만 주면 에이아이가 자료를 검색하여 정리, 작성까지 스스로 해요. 에이아이가 폭풍처럼 발전하는 이 시대, 우리가 생각해야 할 핵심 이슈 네 가지를 짚어볼게요. 첫째는 데이터와 저작권에 관한 문제죠. 해당 에이아이가 무엇을 학습했는지 밝히고 창작자 권리를 지켜야 해요. 두 번째는 편향과 공정성에 대한 문제예요. 에이아이가 한쪽 정보만 배워서 차별하지 않도록 꾸준히 검사해야 해요. 세 번째는 안전장치 가드레일입니다. 거짓 정보나 유해 콘텐츠를 막기 위한 필터와 검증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법적 규제인데요. 이유 에이아이 법, 다시 말해 이유 에이아이 Act가 이천이십오 년 여름부터 단계적으로 적용돼요. 위험도가 높은 에이아이는 신고감사 의무가 생겨요.
추가로 기억할 것은 에이아이가 똑똑해질수록 더 큰 컴퓨터 하드웨어가 필요하고 더 많은 전기 에너지를 필요로 해요. 지피티 사를 훈련하는 데만 발전소 하나를 하루 종일 가동할 만큼 많은 전기를 썼다는 농담도 있어요. 그래서 친환경 데이터 센터와 효율적인 지피유와 엔피유 칩 개발이 중요한 숙제가 되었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는 짧은 시간 동안 규칙을 시작으로 학습, 딥러닝, 트랜스포머, 생성형 multimodal 에이전트 순으로 쑥쑥 자라왔어요. 앞으로는 더 작은 기기 안에서도 똑똑하게 돌아가면서 우리 일상을 자연스럽게 도울 거예요. 이렇게 에이아이는 말만 하면 뚝딱 만들어내는 도깨비 방망이처럼 혹은 마법 상자처럼 어느 순간 우리 곁에 다가왔어요. 에이아이를 규범 안에서 좋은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이제 에이아이는 언제든 우리를 도와주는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